아, 아니, 위치가 아, 우리는 못 먹어서 고객센터 구경하고 왔다니까요. 얘가 고객센터구나 이러면서.
어, 이게 그거구나.
야, 협찬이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찍자, 찍자.
와, 좋다. 굴러링님도 오셨어요.
어디요?
아니, 그러지 마요.
야,
언니 미인이에요.
아, 연예인이다. 사인해주세요.
연예인이다.
댓글, 댓글 남기시고 남겼다고. 아, 그, 설마 될 줄 몰랐다고.
어? 초콜릿이다! 어디 계세요?
초콜릿.
아까 돌리고
여기 아빠.
아직 많아요.
무슨 아빠님인데?
아, 좀 협찬을 약속을 다들 지키시는구나. 아, 대단해.
아,
해치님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왜 나한테
해치님은 왜 안 와요? 네. 소리님은 어디 있어요? 라임님은 어디 있어요?
오면 테러 당할까봐 안 오신 게 아닐까요?
삼눈이.
저 많아요.
많은데 안 먹어봐요.
팔십 개 받았어요.
저 테스트 노트에서 영화 예매권 받았어요. 네?
어? 튀어.
튀어야 돼요, 언니?
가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요, 뭐 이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는.
아, 아이온 관계자 설명하는 거야?
어, 어떡해.
어, 야.
아이온 행사.
아, 지금 안 되는데.
연예인.
음. 여기 드세요.
어,